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학입니다. 오늘 리뷰해 볼 것은 지난번에 예고했던 대로 MPM-03 무비 마스터피스 범블비입니다. 이 박스에 들어있었습니다. 박스가 생각보다 작아요. 이 제품의 이런 퀄리티에서 느껴지는 과대포장 같은 건 없습니다. 작은 박스에 들어있어서 좋았어요. 보관하기가 좋잖아요. 카마로 형태 이렇게 보면 조형은 손색이 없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원형 디테일 같은 것도 다 살리고 있고 눈처럼 보이잖아요. 이런 부분이 좋습니다. 여기에도 검은색으로 따로 플러스 몰드 위에 도색이 되어 있고 약간 도색이 고르진 못하지만 뒷면 번호판도 전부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형태에 있어서 약간의 불만점이 있다고 하면 이런 클리어 파츠 위에 노란색을 칠한 부분과 사출색 사이에 이런 톤이 고르지 못한 점. 그런데 공정상에서 개선할 수 있는 어떤 대안을 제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기로 합니다. <laughs> 이 노란색은 약간 펄이 들어가 있어요. 이 사출색이. 디럭스 클래스 범블비도 그렇지만 약간 펄이 들어있는 노란색입니다. 그리고 인터넷상의 또 어떤 사진 같은 것을 보았을 때 너무 너무 연한 노란색이 아닌가 좀 걱정을 했었는데 실물을 보면 그럭저럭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 그런데도 좀 불만이 있다면 약간 연두색이 들어가 있는 그 노랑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이 사출색 부분, 도색 부분은 그런 티는 안 나는데 이 사출색 부분은 약간 연두색이 들어간 것처럼 보여요. 비쳐 보인다고 해야 하나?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형하기 전에 아랫면에는 무기가 반으로 나뉘어서 끼워 놓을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 이건 제거하고 변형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어를 여는 것부터 변형을 시작합니다. 도어를 열면 이 범블비 같은 경우는 이쪽 핀 같은 뾰족한 이게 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문이 열렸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는 조형이에요. 그리고 뒷부분 그리고 이 부분을 열었을 때 보이는 금속으로 된 지주 부분, 이게 있어서 좀 튼튼하게 형태가 유지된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커버 부분은 이 바퀴가 달려있는 이 부분을 젖히기 전에 원래는 이 프론트 글라스를 들어줘야 하는데 저는 지금 약간 헤맨 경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프론트 글라스부터 들고 공간이 생겼을 때 이 앞바퀴를 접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앞바퀴를 접을 때 팔이 간섭이 있으니까 팔을 내리면서 접는 게 좋아요. 이거를 조금 치우고 이거를 밀어놓고 그 다음에 이 팔을 다시 돌려서 빼는 이런 복합적인 공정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놓은 다음에는 여기에 있는 뒤쪽, 자동차 뒤쪽의 번호판 부분부터 접어서 안쪽에 수납을 해야 하는데 범블비 머리가 가리고 있죠. 머리를 돌려서 뺍니다. 이 부분이 절묘하게 이 오토봇 마크 부분에 불룩 튀어나온 부분이 여기에 있는 홈에 절묘하게 지나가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설계가 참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 글라스 부분을 루프 전체를 안쪽에 집어넣고 여기에서 이 축을 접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핀을 여기 상체에 끼우는데 이 뒷부분도 끼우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여기에 이 금속 지주 부분에 끼우게 되어 있는데 이건 좀 나중에 하겠습니다. 앞부분부터 확실하게 끼우고 뒷부분을 고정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금속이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 가슴 부분, 이건 가장 처음에 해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순서가 편해서 하고 있습니다. 가슴 부분을 이쪽으로 내려준 다음 이 옆에 있는 고정핀을 올려서 끼웁니다. 이건 끼우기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았어요. 이 축을 끼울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배 부분부터 먼저 끼우고 뒤쪽을 나중에 끼우는 식으로 조절을 해서 끼워보세요. 그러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걸 끼울 때는 이 상체를 누르면서 누르면서 끼우면 간단하게 끼워집니다.
재판되면서 개선된 걸 수도 있겠네요. 이 범블비는 재판을 구입한 거라서. 그리고 어깨 장갑은 이렇게 열게 되어 있지만 뭐 만지다 보면 들어가니까 이런 부분은 <laughs> 양해해 주세요. 그리고 팔을 전개합니다. 팔을 빼고 커버를 다시 닫는 느낌이에요. 주먹은 이렇게 관절이 있는데 범블비 손가락이 4개잖아요. <laughs> 이 아래쪽 2개가 같이 움직이고 관절이 있고 위에도 검지가 움직이고 엄지도 움직이는데 엄지는 이 상태로만 움직여요. 손가락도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이걸 앞으로 돌려줄 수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만 움직이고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가동을 생각하면 이것도 가동이 되어야 좋을 텐데 무심결에 가동이 되는 줄 알고 파손시킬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손등 커버를 열고 손을 뺀 다음 커버를 닫는, 이렇게 해서 팔은 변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먼저 뒤쪽에 있는 이쪽 리어 부분에 라이트 전체를 들어서 올려놓고 그 다음 발을 뺍니다. 발을 간섭을 좀 하니까 잘 피해서 뺍니다. 빼면서 이 다이캐스트로 된 발 끝부분이 좀 딱딱한데 잘 당겨서 빼주세요. 그 다음에 이 커버 전체를 열고 발을 만드는데 바퀴를 내립니다. 바퀴를 내리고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있는 지지대를 내리고 그 다음 고정핀으로 고정을 시키고, 이 고정은 그렇게 단단하진 않아서 가끔 빠질 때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다리를 연장하고, 연장하면서 무릎에 끼우는 조인트가 있으니까 끼우고, 그 다음에 다리를 닫고, 그 다음 이쪽 리어 부분을 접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스커트는 이렇게 돌려서 앞으로 가려주는. 반대는 빠르게 해볼게요. 범블비는 그렇게 변형이 어렵진 않았어요. 처음에는 변형을 하면서 좀 이런 구조가 난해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외울 수 있을 것 같은 의문이 들었는데 <laughs> 이게 막상 해보면 의외로 쉬워요. 그래서 손에 익는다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적어도 옵티머스보다는 간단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흐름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뒤쪽에 있는 작은 날개를 만들어주는 기믹. 약간 이 고정이 한쪽은 튼튼한데 이쪽은 헐렁거려요. 개체마다 다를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리고 고개는 위로 들고 옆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약간 뻑뻑하니까 처음에 움직일 땐 좀 조심하세요. 부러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 더블오 건담 핀 같은 거 열어주고, 그거죠. 벌의 더듬이 같은 거죠. 이렇게 하면 변형이 완료되었습니다. 역시 이 범블비를 보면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다른 범블비는 그다지 눈에 안 찬다고 해야 하나요? 이게 굉장히 얼굴 조형이나 퀄리티가 좋아서 일본판 범블비이기 때문에 눈이 흰색입니다. 흰색 투명이요. 타카라토미판이 흰색이고 하스브로판은 파란색 진한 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투광 기믹이 조금 약한 느낌이 있을 겁니다. 팔 가동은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서 돌아가고, 이 어깨 부분에서 돌아가진 않습니다. 건담과는 다르게 밑에 회전이 있어요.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가동합니다. 무릎 앉아 자세가 자연스럽게 잡히는 정도는 아니에요. 무릎 위치가 좀 위에 있는 것도 있고, 허리도 돌아가고, 허리 돌아가는 건 고맙죠. 오케이. 그리고 무기를 장비할 때는 손을 수납하고 아까 그 반으로 나뉘는 무기를 접어서 끼우고 뚜껑을 다시 덮는, 뚜껑을 다시 덮으면 약간 벌어지는 형태로 고정이 되거든요. 이건 원래 그런 겁니다. 이렇게 해서 무기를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으로 배틀마스크 기믹, 머리를 전개해서 마스크를 꺼내고 다시 닫아주는, 이렇게 하면 약간 이 부분이 떠요. 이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좀 어색하다는 생각도 들긴 했습니다. 배틀마스크 기믹도 전개가 이렇게 가능합니다. 원래대로 되돌릴게요. 이 형태가 저는 좋으니까.
이 팔이 역시 건프라와 다르게 이 아래쪽에 이게 있으니까 조금 가동시키는 게 어색하다는 느낌이 들기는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범블비를 세워놓고 같은 MPM 시리즈 옵티머스와 크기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옵티머스가 이 정도, 범블비는 허리 정도까지 머리가 오는 그 정도 크기. 설정 같은 데서는 약간 더 작은 한 이 정도 크기였던 것 같습니다만 MPM에선 이 정도입니다. 이 두 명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대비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꽤 괜찮다고 보여져요. vehicle 형태에 있어서는 이쪽 범블비가 좀 커서 어색한 느낌이 있는데 로봇 형태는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쪽은 디럭스 범블비. 디럭스 범블비와 비교하면 이 정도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형 구조가 이쪽 범블비를 상당히 간소화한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리 없이 이쪽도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쪽을 변형시켜 보신 분은. 그런데 좀 많이 복잡해지거든요. 세세한 부분이. 그러니까 한 몇 번 변형시키다 보면 이게 간소화된 버전이 이거라고 생각은 할 수 있는데 이걸 복잡화한 버전이 이거라는 생각은 조금 들지 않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 그런 점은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주 좋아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랜스포머 마스터피스 무비 시리즈 3번 범블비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카메라를 바꿔서 해봤는데 이쪽이 좀 화질은 좀 나아졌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쪽이 훨씬 낫다고 생각하시면 낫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사실 저는 캠코더 쪽이 편한데 캠코더 쪽이 마이크도 좀 나은 것 같고 근데 초점 잡는 기능이 좀 망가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은 이쪽으로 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